하라고.
원래가 밖에서 거기더라. 창피하게 좀 내려줘.
괜찮아, 괜찮아.
사람 없어, 사람.
다 봐야 돼. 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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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 아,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
세 박자 쉬고,
하나, 둘, 셋, 넷. 나이트클럽.
개라 개. 나이트 클럽 만났잖아.
형수야.
야, 눕혀.
잡아.
눕혀, 눕혀.
율동이 없어, 율동이.
일등, 일등.
열등이 없네, 열등이.
아무런 말 없이.
좋다. 야, 배.
야. 뚝뚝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사회자
니는
너 사회자 해, 너.
5,000원짜리.
너 사회자 하라고, 사회자.
5,000원짜리 갖고 와.
사회자가 있어.
알았어, 살짝 갈게요.
아, 형님 절대 풀어야죠.
안 돼, 안 돼, 많이 내려가 버려.
용서 못한다. 나 5,000원짜리.
아야, 묶어라, 발을.
5,000원짜리 나.
타이, 타이?
묶어야 되는데.
타이 없어, 타이.
타이 못 남았지. 타이.
아야.
양말 두 개. 야, 뭐 태양별이, 태양별이? 태양별이요? 어?
제시.
양말 두 개 주고.
야, 저런 와 떠 있으라고.
야,
혼자 경극에 경극 막.
아니, 괘씸죄. 괘씸죄, 괘씸죄.
괘씸죄 저격.
괘씸죄.
괘씸죄 저격.
떨어지면 안 돼.
아니, 잘했어요, 형님. 저 이거는 빼고 하시게요.
아, 그래요? 신문지 됐어.
잘한 것 같아.
아, 근데 난 저 노래가 세게 때리면 아파요. 아, 무겁다, 형. 그래, 그렇게
내가 나이트 클럽에서 책상을
딱 좋네.
나도 많이 해봤어. 아니, 거기.
야.
네가
보고 왔어, 씨발, 보고 왔대.
야, 야, 선물을 하자.
아니, 보면서 맞게야.
선물이야, 선물.
보면서 맞게. 아니, 5천원짜리요?
10,000원짜리.
이거 5천, 야, 5,000원짜리 여자가 때리는 거야.
아, 예, 예.
나, 자. 남겨줘.
아,
할게요.
손에 때려 그냥 한 거예요?
야, 5,000원에 한 대밖에 못 때려?
두 대 때리면 돼.
두 대씩? 두 대씩?
아니, 안 되지.
아, 두 대.
10,000원 냈으니까 두 대 때려 그러면 돼.
유진아.
잘하네.
유진아, 왼손잡이 아니지?
계산 잘해.
왼손잡이 하면 이쪽으로 와.
이상한데?
아유, 난
들어갈까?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 당겨줘. 당겨줘. 내가 오른손잡이라서.
아니, 조용히 밥만 먹자니까 오늘.
밥 다 먹으시야.
지도 이거지 밸런스.
가갖고 안 돼요, 안 돼요, 막 해야죠.
서서 먹는
해야 된다니까.
아니야, 요만큼. 아니, 요만치.
노래 한다 그래, 노래 한다고.
좀 내려. 요만치.
이거.
완전 제대로.
유정 씨 맞는 거 보고 선택해.
뭐, 리액션 나왔어, 리액션.
아,
리액션 나왔어.
약해, 약해.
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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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
야, 이 정도면 돈만 들어온다 이런 거지.
돈만 늘었나?
약해, 약해, 약해.
한 번 더.
살짝 왔어.
유진아, 오른발만 바꿔 왼발 떼줘, 왼발로, 왼발.
자, 자, 일단 포인트는
야, 5초 내가 시간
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기요. 포인트 여기 왼쪽 발 여기 가해. 오늘 여기는 멍들어요.
바로 들어가는 거야? 노래 또 하는 거야?
형님 나와서.
노래, 노래, 노래 준비했어?
노래 준비했어요?
노래.
3, 4, 이거, 하이!
에이! 자기야, 자기야, 한번 합시다.
하나, 둘, 셋, 넷!
자기야.
아까 다시 잡아. 야, 잡아라.
안 돼.
잡아, 잡아.
자기.
이겨라, 이겨. 2만 원짜리 가져가.
형진이 형. 만 원짜리로.
아, 저 10,000원짜리 이거 저.
만 원짜리 줘, 만 원짜리.
형진이 형 2만 원 나왔어. 3만 원 나왔는데? 내 주머니 내 주변.
오빠, 근데 만 원짜리가 더 안 아파. 유정 씨가 돈 벌라고 아직 노래를 안 하는 거야.
어딨어? 야, 이게 그래?
아직 돈이 안 들어왔어.
야, 신문지, 신문지 이거 있어, 신문지. 그냥 별로 안 아프지?
이거 5천짜리니까 여섯 대.
여섯 대요? 아프.
돈이 없어.
마지막 하자지. 야, 만 원짜리. 야, 이거 얼마짜리라고? 2만 원, 2만 원.
두 대만 해.
한 대만 때릴까, 이걸로 한 대만.
알았어.
야, 이거 진짜 아프다.
아, 잘못 잡았어요.
아, 잘못 잡았어요?
어메, 아프다. 진짜 아프다.
유정 씨 기회 줬잖아, 기회 줬어.
노래.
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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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
보여봐. 맥주 한 잔 줘.
한 발자 쉬고, 두 발자 쉬고, 셋, 두 발자 쉬고, 하나, 둘, 셋, 넷.
이는
나 아래 죽는다, 분위기 죽는다.
형. 율동이었어, 율동이, 율동이. 율동이었어.
아, 춤을 못 춰요.
안 돼, 이거? 때릴까?
왜? 아, 이거 위험한 거잖아.
존나 아파, 진짜.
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
헐떡 할까? 내게 가, 진짜 내게 가. 아, 잠깐만, 잠깐만. 헐떡 할까?
자,
아, 만지기 싫어.
형, 나 내.
미안, 내가 미안하다. 무조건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그냥 야만큼만 잡을게.
버티지 말고.
안 돼, 이거 안 돼?
버티지 말고.
아,
지금 짜 바퀴만 했다.
오빠 15,000원 남았어. 세 개 남았다고.
아까 만 원짜리.
이거 잡는 순간 2만 원짜리야.
아, 이거 짧어.
아, 그래?
아, 재미없어. 씨.